이 시간에는 정동수와 완전한 성경, 정동수와 완전한 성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동수가 얼마나 아, 이렇게 잘못 말하고 있는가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의 깊게 잘 살펴봐야 이런 정동수의 미혹에 빠지지 않습니다. 정동수가 뭐라고 말했을까요? 어, 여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자 설교에서 말했습니다. 여기 말하는데 제목이 무신론자, 공산주의자, 불가지론자 등 창조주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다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는다 라는 설교 속에 있습니다. 어, 여기 일 분, 아, 한 시간 육 분 사십구 초 라이브 방송이니까 전체 보면 어, 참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. 충격적인 거짓말을 한 거죠. 뭐라고 거짓말을 했을까요? 저와 여러분은 성경신자로 자부하며 살고 있습니다. 성경신자. 그 성경신자의 핵심 가치가 뭐냐? 하나님이 영감으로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섭리로 그 말씀을 보존해 주셔서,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말씀, 온전한 성경이 이 땅에 존재한다 고 믿는 거다 이거예요. 그것이 어, 성경신자, 그 소위 말해서 Bible believer 그렇게 되는 거죠. Bible believer가 뭐냐? 전에는 계속 Bible believer라 그랬는데 오늘은 한글로 성경신자라고 말을 어, 한 것 같습니다. 보면 그 성경신자의 핵심 가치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로 그 말씀을 보존해 주시고 그 온전한 성경이 이 땅에 존재한다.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? 내용을 잘 보면 이제 그 주의 말씀들이 순수한 말씀들, 퓨어한 거다. 퓨어. 영 점 일 퍼센트도 이게 더러운 게 없이 퓨어한 그런 말씀을 말하면서 어, 여기 이제 어, 예수님 말씀도 인용하면서 뭐라 하느냐. 어, 그렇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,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단어가 이 땅에 존재하고, 그리고 지금 이 번역의 시대에 돌아왔는데 완전히 번역된 하나님의 온전한 그런 성경이 존재한다. 우리는 그걸 믿고 있다. 이렇게 말했어요. 그게 뭐냐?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다. 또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, 십칠 절을 읽으면서 완전한 성경이 우리 손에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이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철저히 갖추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. 우린 그걸 믿는다. 이렇게 말했어요. 자, 논지를 보면 뭐가 있습니까? 온전히 번역된 온전한 성경이 존재한다. 완전한 성경이 우리 손에. 그럼 이게 두 가지 다 제가 여기 question mark 물음표를 달았는데 이게 다 가능할까요? 온전히 번역된 온전한 성경이 존재한다. 완전한 성경이 우리 손에 있을까요? 정동수가 뭐라 했습니까? 그 완전한 성경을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말했어요. 퓨어한 거, 영 점 일 퍼센트도 이게 더러운 게 없이 퓨어, 순수한. 이것은 완전히 거짓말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정동수가 출판한 책 가운데 하나가 킹제임스 성경 변호라는 책이 있습니다. 책 저자가 에드워드 힐즈 박사이고 그 책 서문을 쓴 사람이 레티스라는 사람이에요. 레티스가 뭐라고 말했을까요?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이 이렇게 참 어, 최고라는 거죠. 그걸 이제 그걸 말한 어, 이 힐즈 박사의 그 책 서문에 레티스가 뭐라고 말했느냐? 나는 힐즈가 어떤 사람이 추측하는 사, 그처럼 공인 본문, 공인 본문이 뭐예요? 천육백십일 년, 그러니까 이 킹제임스 정동수가 늘 주장하듯이 이 킹제임스 영어 성경 그 모판인 뭐예요? 에라스무스가 편집한 그 공인 본문, 거기에 대해서 공인 본문에 대해서 아무 비판도 하지 않고 그것이 완전하다는 견해를 고집하지 않았음을 언급하고 싶다. 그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요한의 콤마가 진짜라는 것을 주장하지도 않았다. 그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? 그러니까 킹 제임스 성경을 변호한 에드워드 힐즈 박사도 뭐예요? 공인 본문을 완전하다고 말하지 않았다 이거예요. 그런데 정동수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? 번역된, 그러니까 공인 본문도 아니고 심지어 번역된, 번역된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완전한 성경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을까요? 정동수의 이런 주장은 거짓이라는 것이 이렇게 자기가 출판한 책 킹제임스 성경 변호라는 이 책을 통해서도 완전히 드러나는 거예요. 정동수의 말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나는 겁니다. 정동수가 뭐라 했습니까? 개혁성경, 엔아이브이 성경은 마귀가 변개한 성경이다 이렇게 말했어요.
여러분, 너무너무 심각한 겁니다. 엔아이브이 성경, 개역 성경은 마귀가 변개시킨 성경이라고 말하고, 이 천육백십일 년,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 제임스 성경은 완전한 성경이라고 말하는 정동수의 이런 거짓말, 세상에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? 킹 제임스 성경을 변호하는 에드워드 힐즈 자체도 어땠다고요? 공인 본문을 완전하다고 고집하지 않은 거예요. 그 헬라어 본문도 완전하지 않은데 번역된 킹 제임스가 영어로 번역된 게 어떻게 완전할 수 있겠어요? 이런 엉터리, 이런 거짓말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? 이런 거짓말을 누가 지금 하고 있어요? 정동수가. 킹제임스 영어 천육백십일 년판 그 성경을 뭐예요? 완전한 성경이라고 말하는 이런 정동수의 거짓말. 정말 눈을 뜨시고 정동수를 떠나시기 바랍니다. 진짜 교회를 찾아서 떠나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이 살 길입니다. 다음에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